자, 멋진 여성들이 이렇게 뭘 던지고 있죠. 거침없이. 자, 이대생들. 이 사람들 지금 이제 한 육십 대 됐겠죠? 자, 또 화염병. <laughs> 그러니까 이 정신없이 이러고 살고 있었어요. 네. 또 성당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지금 국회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오월에서 유월로, 이제 이거는 좌익들이 굉장히 부르짖는 구호 중에 하나예요. 아마 오일팔 전야제 때도 이런 구호가 많이 걸릴 겁니다. 그러니까 팔십 년 오일팔에서 팔십칠 년 그 육일공 항쟁이라 부르는 이 시위까지 민주화 운동에 대한 거를 이제 사진을 찍어 놓은 거예요. 자, 멋진 여성들이 이렇게 뭘 던지고 있죠. 거침없이. 자, 이대생들. 이 사람들 지금 이제 한 육십 대 됐겠죠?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을 겁니다. 자, 화형식 하고 있죠? 여기 보면은 최구악이라고 되어 있죠? 최규하를 말하는 거고요. 신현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좀 한자를 쓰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해가지고요. 그냥 희화화하는 거죠. 여기 아마 이제 전두환 보안사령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식으로 했다. 그러니까 팔십 년 오월 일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일팔 이전부터요. 전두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뭐 살인마다, 학살자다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계속 퍼뜨렸어요. 그 말은 원래 이제 북한에서 처음 시작된 이야기거든요. 전두환, 살인마 전두환이라는 표현 자체가. 근데 팔십 년 삼월에 전남대에서 그 말을 받아가지고 살인마 전두환이라고 예, 이야기를 하죠. 자, 얘네들은 또 누굴까? 숙명여대생이래요. 네, 이러고 맨날 어깨동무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공부도 안 하고. 오월 십오일이죠. 그 서울역 회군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특히 민간이 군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한 나라의 군대가 두 개가 되면 그 반란이죠. 그러니까 회군이란 말 그 붙인 것도요. 이게 다분히 좌익적인 시각에서 붙인 거거든요. 자, 또 태극기 걸어놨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보세요. 이거를 제압을 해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돌을 던지는데. 자, 그리고 이제 서울역 앞에서 지금 여기 경찰 네 명 이거 버스가 들이받은 거거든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해요. 책을 보면요, 이 좌익들의 시각을 딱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쪽에 굉장히 유리하게 써놓거든요. 그냥 격돌이래요. 여러분들 오일팔 전시해놓은 거 보세요. 오월 십팔일 날 학생과 계엄군이 충돌했다라고 표현하죠. 학생들이 먼저 돌 던졌거든요. 그거 절대 안 써놔요. 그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좌익의 시각은 이렇게 삐딱하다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유리한 것만 쓰고요, 불리한 건 감춰요. 다 그런 식으로 서술을 해놓거든요. 자, 육 주년 맞이해가지고 여기 민중혁명이라고 돼 있죠. 지금 이 좌익들이 민주화 운동이라고 안 불러요. 오일팔 민중항쟁이라고 부르잖아요. 그거를 끝까지 고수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라에서는 민주화 운동이라고 쳐줬는데 그거를 민중항쟁이라고 고수하는 이유가 있죠. 또 살인마 전두환 돼 있는데 전두환 대통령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자, 또 화염병. <laughs> 그러니까 이 정신없이 이러고 살고 있었어요. 네, 십 년 전에 이러고 있습니다. 자, 또 박정철, 우리 애국 열사님, 또 천주교죠. 네, 명동성당에서. 결국 좌익들이 하는 게 이게 시체팔이에요. 시체팔이 하면서 자신들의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는 거거든요. 박영길 장로가 된 이게 문익환의 부인입니다. 예, 맨날 이런 짓만 했어요. 나와가지고. 여기 장기집권 획책 살인정권이라고 하는데요. 전두환 대통령은 딱 칠 년 단임만 하고 물러났어요. 들어서면서도 난 단임하겠다 이러고, 그리고 시위할 때 군대를 몇 번을 동원했을까요? 전두환 대통령이. 이렇게 극렬한데.
그때 이제 오일팔 대한 빼고 한 번도 안 했어.
오일팔 빼고 아니라 오일팔 때는 최규하 정권이고 그 이후로는요, 전두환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계엄령 선포 하나도 안 할 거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또 십자가 들고 이러고 있는데, 자, 향린교회, 자, 기독교 장로회죠. 자, 광주에도 오일팔 때 기독교 장로회 열심히 활약한 교회 있습니다. 예, 지금도 민족 민주운동 되어 있죠. 전두환 정권 물러가라. 탄압이 아니고요, 법 집행입니다. 전경이 이렇게 불이 붙었어요. 이래가지고 타 죽은 사람도 있죠. 그 동의대 사건. 경찰 일곱 명이 불에 타가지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을 태운 가해자는 민주화운동 유공자가 돼 있어요. 또 천주교죠. 십자가 들고 또 이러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 여긴 정치 집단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뭐 수녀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수녀들이 이렇게 옷 입고 나와 있으면 뭐 경건하고 어떻게 좀 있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사람들의 학력이 어느 정도 될지. 학력 그렇게 안 높거든요. 그냥 가서 하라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 천주교 시스템이 그 공산주의 체제예요. 공산주의 체제 시스템이 천주교에서 따온 거거든요. 딱 위에 교황이 있고 밑에 추기경, 뭐 주교들이 있고 사제, 부사제 이렇게 있고, 그 피라미드 시스템이 고스란히 공산주의에 그대로 이식이 된 거예요. 네. 그리고 더블유씨씨를 획책해가지고 기존의 이제 개신교 요거를 파괴하기 위해서 천주교에서 그렇게 획책을 하는 거죠. 그 남미 한번 보세요. 천주교 들어가가지고 나라가 어떻게 됐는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시위에 동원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앉혀놓고 눈물을 흘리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공권력을 욕하기 쉽겠죠. 그러니까 이런 짓을 지금까지 하고 있다. 또 성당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지금 국회에 들어가 있어요. 이 한심한 자들이. 불 지르고 지금 난리예요, 이거. 서울에 신세계백화점 앞에. 가장 격렬했다. 그러니까 이게 중립적으로 서술하는 거예요. 지네를 이렇게 파괴 행위로 해놓고는. 버스 누가 불태웠겠어요, 이거? 경찰이 했을까요? 이런 걸 하는데 이걸 가만둬야 되겠어요? 문익환이가 이렇게, 여기 이해찬이죠? 팔십칠 년 칠월 팔 일 이렇게 나오는데, 이 문익환이가요, 팔십육 년 서울대에서, 그러니까 오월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시체팔이 하기 위해서 오일팔을 가지고 서울대에서 오월만 되면은 오월제를 개최를 하는데, 그때 오월제 가가지고 뭐 이렇게 선동하면서 여기 학생이 분신자살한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제 깜빵 갔다가 출옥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또 나와 보니까 아니 또 이한열이 죽어있네. 장례식 가가지고 또 거기서 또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장의사라고 할 수 있죠. 장의사. 팔십 년대 학생들 맨날 죽으면 가가지고 고함 지르고 하면서 막 선동하고. 네. 자, 이 사람 오십 전이에요. <laughs> 네, 통일혁명당의 김종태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구는 이십 전이니까 제발 좀 제대로 알아야 되고요. 네, 자, 뭐 최루탄 추방하라 이렇게 하는데요. 정당한 법 집행을 한 겁니다. 이제 광주거든요. 육일공 항쟁이라고 불리는 그 사건 당시의 광주의 모습입니다. 이것도 지금 표정이 미소를 짓고 있죠. 어, 송광사 여기 나와가지고 항의한다. 물 뿌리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시위대가 소방 그 관들이 이용해야 될 그 수전을 이용해가지고 신안을 앞이라고 하고요. 택시 부대 나왔어요. 오일팔 때도 그랬죠. 이런 차량 시위, 그러니까 오일팔 때 이렇게 하니까요, 또 그대로 또 하는 거예요.
또 돌 던지고 난리 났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그 오팔육 우리 아이들 볼 건데요. 자, 송영길도 그 당시 이제 오일팔 당시에 아마 대동고 일 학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대동고도 완전히 이 좌경화된 교사들이 장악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세뇌 당한 거죠. 자, 보석 석방 이틀 만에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았대요. 유월 이십오일, 며칠 안 됐어요. <laughs> 아니, 지금 뭐 현충원 가는 것도 아니고 좋다고 또 따라 나와요, 옆에 사람들이. 소나무당, 문재학 열사와 전영진 열사 묘소를 찾았대요. 얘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거기 있다가 누구 총에 맞아 죽었는지도 몰라요. 열사가 되어 있죠. 어쨌든 오일팔 이렇다. 오일팔과 삼일운동, 사월 혁명이 헌법 정신에 새겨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면서 뭐 진실이니 정의 운운하고 있죠. 자, 이재명 정권 성공과 십이삼 비상계엄 내란 세력의 철저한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적폐청산이에요, 이게. 자, 근데 그 정의로운 광주 정신의 뿌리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십일삼 요 광주 학생 충돌 사건이죠. 독립운동 아닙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그 오팔육이 만약에 팔십 년대 국가 전복해가지고 자네들이 뭐 중앙청 점거하고 걔네들이 대통령 뽑았다고 해보세요. 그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까요? 사회주의 가는 거예요. 네. 그걸 허용한다고 쳐도 여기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니, 일제하에서 걔네들이 무슨 조선 총독부를 어떻게 몰아내요? 독립운동이 될 수도 없고 얘네들은 다 공산 서클이었거든요. 그냥 그런 공산 폭동을 가지고 지금 광주 정신의 뿌리래요. 그러니까 맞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서 또 태극기니 뭐 무궁화니 이렇게 또 장난을 치고 있죠. 열심히 광주 지역 학생들 세뇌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송영길이 자, 육십삼 년 자, 이번에 가가지고 이렇게 썼대요. 빛의 혁명. 촛불 혁명이 아니고 이제 또 빛의 혁명이라고 하네요. 박원순 이을 적임자라고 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제 우상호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서울시장 뭐 보궐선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때 오일팔, 새천년 엔에이치케이, 룸살롱 뭐 접대 이게 또 부각이 된 것 같아요. 네, 요게 이천 년도 오월 십칠일이죠. 전야제 행사에서 있었던 건데요. 송영길, 김민석, 우상호 같이 와가지고 술판 벌였다. 박원순과 성향이 다르지 않다. 잘 계승해서 발전시키겠다. 비꼬는 거죠, 국민의힘에서. 박원순이 뭐 성추행하고 하니까 박원순 뒤 적임자다. 이러한 사실이 같이 갔던 이제 임수경. 임수경이 뭐 전야제 사회를 봤대요. 여기 가로케 가보니까 얘네들이 이러고 있더라 라는 걸 이제 그 인터넷 사이트에다 올렸거든요. 올렸다가 이제 지웠어요. 뒤에 원문을 좀 볼 거고요. 자들이 예, 지금 뭐 국무총리, 우상호는 뭐죠? 예, 뒤에 나옵니다. 여기 이제 이한열 들고 시차팔이 하고 있는 거죠. 뭐 세상 뭐 다 잃은 것처럼 이렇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육십사 년생. 심지어 연대 신학과예요. 연대 신대는 뭐 그 당시도 그렇고요. 이미 다 자유주의 신학에 물들어가지고요. 안내상이라는 자도 있죠. 자, 이 자도 같이 운동했대요. 특히 뭐 지하에서 활동을 많이 했다라고 하고, 이 자도 뭐 폭탄 뭐 이렇게 설치하고 하다가 그 불발 나가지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돼 있고, 우상호 어렸을 때 모습이죠.
지금도 계속 이 이한열 뭐 열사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했었거든요. 그거 하다가 이번에 갔죠. 정무수석 돼가지고 국무총리, <laughs> 정무수석, 얘네들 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송영길이는 뭘 할까 이제 지켜봐야죠. 그런 임수경이 그 사실을 밝혔는데요. 구 년도에 평양 대축전 가가지고 김일성의 품에 안겼죠. 대단한 여인입니다. 그 원문의 일부입니다. 삼팔육, 그 당시 이제 삼팔육이라 불렸죠. 저는 삼팔육이라는 이름에 자부심을 갖고 있다. 자, 삼팔육의 기반은 바로 오월의 광주다. 자, 오일팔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운동권들에 있어서는. 팔십 년대 학생운동은 그것을부터 시작, 지속됐다. 광주를 떠나서 삼팔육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오일팔을 끝까지 놓지 않는 거예요. 김민석도 오일팔 유공자입니다. 자, 오월의 광주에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 뭘 그래서는 안 돼. <laughs> 라디오 방송에서는 시끄러운 음악을 틀지 않는다. 커다란 가라오케에서 유일한 취객이었다는 것이 말해주듯 광주 사람들은 오일팔이 되면 먹고 노는 일 자제한다. 정말 그런가요? 안 그러던데요? 제가 예전에 갔어요. 가보니까는 전야제에서 그 끝나면은 술판 벌인다고, 거기 더 재밌다고 오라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다. 오일팔 유족이 이 사실을 알면은 삼팔육의 순수성과 역사성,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무슨 순수가 있어요, 거기에. 얘네들 농활이니 뭐니 이제 여름방학 때 가가지고요, 온갖 더러운 짓 다 하고 그 좌익 세뇌되는 학습하고 그런 자들인데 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한열 열사의 어머님. 그러니까 이한열도 그런 식의 죽음으로 이제 최루탄 맞고 사망을 하니까요. 자기 어머니가요, 자기 아들 잃은 슬픔도 있겠지만 이 좌익 운동권들 다 이용해 먹은 거죠. 네. 평생을 이렇게 민주화 운동이라는 걸 하면서 살다가 얼마 전에 타계를 했죠. 그들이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음을 자랑스러워했던 나 자신이 부끄럽다라고 하는데요. 그 이후로는 뭐 우상호를 전화를 걸었어도 뭐 모른 척 했다가요, 다시 화해했습니다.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이천이 년 팔월 십오일인데요. 이제 김대중 정권 때죠. 이 사람이 여원군데, 음, 아까 사십 전짜리 여운형의 셋째 딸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네, 조선 통일민주주의 전선 중앙위원회 의장인데 와가지고 또 이러고 있어요. 좋다고. 김대중이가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조국은 하나다. 이렇게 북한에서 이제 그렸죠. 뭐 미군을 또 이렇게 희화한 거죠. 얼굴이 이렇게 됩니다. 좌익들 얼굴 보세요. 그 갈수록 얼굴이 이상해져요. 네. 그 거짓에다 속아 있으면요, 얼굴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탈북자들한테 이런 막말을 했대요. 나중에 이제 십구 대인가요? 그 국회의원 당선해가지고 탈북자, 변절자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아닌 거죠. 뼛속 깊이 김일성을 찬양하고 있고 김일성이 만든 그 나라가 자신의 조국이라는 거예요. 이런 자가 어떻게 국회의원이 되나. 자, 뭘 하는가 봤더니 수상 구십삼 년 사월 혁명, 자, 사일구도 이 좌익들이 이상하게 비틀어가지고 민중혁명을 통해서 저 독재자 이승만을 쫓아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좌익 서간을 심어놔가지고 이런 이상한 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정을 하고 포상을 한 거죠. 노무현 재단 이런 식으로 했고, 자, 성공회대, 자, 성공회대 하면 또 신영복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죠. 한국외대 이석기랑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언론 인권, 뭐 인권 내세우는 거 다 좌익들이 예, 시작하는 거고요. 남북 방송교류 상당히 초기부터 이때면은 김대중하고 노무현 때죠. 네, 이런 것도 했었다라는 거고요. 자, 문익환 뭐 관련이 안 될 수가 없고, 월간 말 좌익들이 만든 예, 잡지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래도 우익 세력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의 이제 항의를 했어요. 취중진담, 술 먹고 탈북자들한테 그런 몹쓸 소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우상호니 뭐니랑 술 먹고 이러는 거랑 뭐가 다를 게 있어요. 네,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노무현 예, 사망했을 때 달려갔고, 문재인이랑도 이렇고 십칠 년이죠. 자, 그 문재인은 어쨌든 또 오일팔 세월호 촛불, 예, 세월호로 또 시체팔이 하면서 광주에 와서 이렇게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 여기 송영길이 있죠. 이해찬, 예, 김부겸, 예, 김홍걸이, 예, 추미애도 있네요. 그러니까 광주 시민들이 뭘 알겠어요. 그냥 와가지고 이렇게 선동질 하니까 좋다고 예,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제 운동권들이 어떤 퍼포먼스가 어디서 비롯했냐. 여기 민족적 민주주의 나오죠? 이 민족적 민주주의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육십삼 년 대선에 나오면서 부르짖었던 거거든요. 우리는 한국식으로 가야 된다. 그걸 이제 파묻어버리겠다고 이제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퍼포먼스가 데모 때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이제 화형식, 아까 앞에서 다 화형식 하는 거 봤죠? 자, 박정권 물러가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에요. 육십삼 년 십이월에 취임을 했는데 육십사 년 삼월부터 해가지고 막 데모하더니 그 육삼 사태가 이제 육삼 계엄령 선포한 거거든요. 이렇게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치안을 어지럽히니까 얘네들이. 자, 또 나오죠? 네, 숙명여대생들. <laughs> 아까 그렇게 화염병 던지는 그 사람들의 선배들이죠. 그런 정신이 그대로 광우병 때도 계승이 되죠. 못 모르고 그냥 선동돼서 좋다고 나와서 이걸 이제 문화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들이. 문화재라고 해야지 그런 시위를 할 수가 있으니까. 완전 변질이 돼버린 거죠. 자, 이화여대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들 이제 팔십 살 됐겠죠. 육십사 년이니까 육십 년 됐죠. 이화여대. 그러니까 이 당시는 이게 정말 나라를 위하는 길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사인 받고 했겠죠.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죠. 뭔가 꼴똘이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다 잘못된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선택은. 근데 목사들 중에도 단 한 명도 사과하는 사람, 내가 그때 잘못했다, 반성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자, 이렇게 전 국민적인 에너지가 불필요한데 낭비가 된다라는 거죠. 지금도 막 촛불 들고 선동하면서 뭐 후쿠시마 어? 오염수다, 아이에이이에이인가요? 그 방류해도 된다, 처리수다 이렇게 했는데 그걸 가지고 민주당에서 계속 오염수다고 하니까 선동돼서 나오고 참 한심스럽다라는 거고요.